십일월 십일일 한빛가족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십삼 쪽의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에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어, 둘이 다 보존되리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기도의 행복입니다. 기도의 행복. 어, 내가 서론을 한번 먼저 읽습니다. 어, 기도가 모르는, 기도가 뭔지를 모르는 성도들과 우리 후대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이 기도에 대해서 굉장히 질문을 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어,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우리가 답을 못 주고 있습니다. 제대로 답을 못 주다 보니까 항상 뭡니까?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그걸 중심으로 우리는 기도하고, 항상 기도를 하는데 우리는 뭡니까? 항상 뭐죠? 이렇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일종의 기복신앙의 기도를 우리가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요, 어, 뭐, 미움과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너무 많고, 실제로 지금 성도들이 세상 현장에서 이기지 못하고 있단 말입니다. 심지어 많은 목회자들도 그렇고 장로들 같은 중직자들도 지금 그런 현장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회가 힘을 잃고 교회가 권능을 못 가지니까 이런 틈을 타서 지금요 삼 단체가 어, 명상을 가르치고 있고 아주 어떻게 보면 좋은 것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제 그 배경에는요 중요한 흑암의 궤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르친 게 뭐냐니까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 그죠? 우리가 기도의 힘과 기도의 행복과 기도의 그 어떤 뭐랄까요 참 편안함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면 그러면 우리는 다른 걸 찾아야 됩니다. 자꾸 뭔가 말을 많이 해야 되고 마음도 조급해지고 그리고 뭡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우리가 염려가 되어지고 고민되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배워도 굉장히 뜬구름 잡는 식, 이렇게 추상적으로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삶에 실제로 지금 역사하는 많은 것들을 찾아서 우리가 하는 것이 기도인데요. 그래서 기도는 우리가 영적인 과학이다 하는 말을 하거든요. 우리가 실제적인 기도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그걸 찾아야 됩니다. 다윗은 혼자 있는 시간에 찬양하고 기도했는데요. 그것만 했는데 다윗이 나중에 세계를 바꾸는 일이 일어났다. 우리가 천천히 호흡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가 듣는 거, 우리가 눈에 보는 거, 이런 거 전부 다 뭡니까? 정말 그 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찾아서 우리가 기도하면요, 어느 날 기도가 참 좋고 기도가 행복하고 기도의 리듬이 내 인생을 굉장히 뭡니까? 이렇게 어, 충족시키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아, 정말 기도가 내 인생을 굉장히 충만하게 만드는구나 라는 걸 여러분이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안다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세 가지를 우리가 오늘도 이해하면 좋겠죠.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뭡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러면 모든 것을 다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 하는 말은요, 창세기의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아닙니까? 이 장 칠 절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안에 주어졌거든요. 그게 바로 뭡니까? 보호자의 축복과 이 삼시대 살리는 능력이 지금 내게 이렇게 회복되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은 뭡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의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틀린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 잘못된 사람을 보거든 그들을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는 마음 가지고 기도해 주면서 그들을 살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게 예수님이 가르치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기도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그리스도 능력을 내가 늘 누리는 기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 그리스도를 만난 자, 실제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누리는 자, 이 체험은요, 오늘 혼인잔치처럼 우리에게 이렇게 비유를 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지금요, 성삼위 하나님 능력, 보호자의 축복, 이 시대 살릴 힘을 가지고 지금 내게 오셨고 지금 성령으로 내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을 우리가 누리는 것을 가지고 그 기도라고 말하죠. 우리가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이 결박되고 우리 안에 불신앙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는 감람원에서 어, 사십 일 동안 주님이 가르친 게 있습니다. 그 기도입니다. 말하자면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어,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면서 성령 충만 받을 것이다. 이걸 약속했습니다. 다른 것 가지고는 세계를 살 수 없기 때문에 너희가 앞으로 땅끝까지 복음 증인될 것이니까 이 비밀을 가지고 누리라. 성령 충만 가져야 우리가 악령 충만을 이길 수 있다. 그게 바로 감람원에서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 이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루에 오 분만 해도 되고 하루에 삼십 분 해도 되고 여러분이 시간을 정해놓고 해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이 그냥 리듬을 타면서 계속 해도 됩니다. 이거 하다 보면 어느 날 이게요, 내 인생의 하나의 호흡이 되어지죠. 이십사가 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십사하고 가장 유사한 게 호흡인데요. 내가 의식하든 안 하든 나는요, 숨을 이십사 시간 쉬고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자면서도 저는요, 우리 호흡을 하잖아요. 우리가 여러분이 밥을 먹는다 할 때, 그죠? 여러분이 밥을 먹으면 내가 밥 먹는 시간은 뭡니까? 하루에 한 세 번 이렇게 정해져서 먹지만 내 안에 들어가는 뭡니까? 이런 음식물과 영양, 영양분들이 계속 뭡니까? 신진대사를 일으키는요, 그거는 이십사 시입니다. 이거 하다 보면 결국은요, 이십오라는 응답이 오고 그때부터 우리는요, 서밋이 되는 거죠. 여러분이 정말 다른 거 말고 기도의 행복을 정말 누리시길 바라고요. 우리 교회는 이 서밋 타임이라는 좋은 플랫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정말로 oneness 되어지는 축복이 매일매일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기도에 성공하고 기도의 행복과 기도의 기쁨을 늘 누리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고 우리가 후대들에게 기도의 비밀을 가르치는 중요한 멘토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